자, 안녕하십니까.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HD 현대마린솔루션 제가 설명을 좀 드릴 겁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이 또 상장을 앞두고 굉장히 굉장히 기대 중인, 현재 좀 이제 초대박을 칠 수 있는 그런 주식이라고 계속해서 이렇게 기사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제가 좀 빠르게 대응 방법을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제가 이렇게 PPT로 전부 다 정리를 해왔고요. HD 마린솔루션이 어떤 회사인지, 앞으로 우리 주주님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서 수익을 볼 수 있을지도 제가 오늘 전부 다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제 마린솔루션의 핵심적인 부분이 뭔지, 이제 마린솔루션이 타법인 관련해서 M&A도 2,300억이나 진행한다고 하는데 어떤 회사를 대체 인수할지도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도 전부 다 오늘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HD 현대마린솔루션 일단 첫 번째로 재무 자체도 굉장히 또 괜찮은 그러한 회사이다. 꾸준히 영업이익이 이렇게 증가를 하고 있고 전망 자체도 매우 좋은 그런 회사다. 자, 그러면 이 HD 현대마린솔루션이 대체 뭐하는 회사인지 제가 바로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HD 현대마린솔루션 조선 관련주예요. 근데 이제 선박 자체를 제조를 하는 그런 회사는 아닙니다. 제조한 선박을 수리해주는 그런 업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근데 요즘 조선주들 상황이 뭐 별로 안 좋다 이런 얘기들 가끔 보이잖아요. 그렇다면 HD 현대마린솔루션도 별로 안 좋은 상황 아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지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절대 아닙니다. 조선주 자체 전망이 너무나도 좋다, 너무나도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세계적으로 상황이 현재 조선업 슈퍼사이클이 다가오고 있다. 자, 슈퍼사이클 뭐예요? 선박 교체 주기. 현재 조선업 대장주 2, 3, 4 유례없는 호황을 누리고 있다. 수주가 조선 선박 수주가 2025년까지 전부 다 꽉 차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요. 정말 역대급 호황 상태다. 다른 기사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슈퍼사이클 뭐예요? 방금 말씀드렸죠? 선박의 교체 주기가 다가왔기 때문입니다. 선박의 수명은 대체로 15년에서 20년 정도로 잡고 있는데 이번 2024년부터는 그 15년 날짜가 다시 시작이 되기 때문에 선박 관련주들 어마무시한 수요가 들어주고 있다. 최근 들어서 이 선박의 온실가스 규제가 또 어마무시하게 들어오고 있잖아요. 자, 하지만 HD 현대마린솔루션 그러한 규제에 있어서 굉장히 강점이 있는 회사다. 여러모로 마린솔루션에 굉장히 유리한 영업 환경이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린 이 PPT 자료에 보시면 영업이익 꾸준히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왜? 슈퍼사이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추세를 보여주고 있고, 자, PPT 자료 더 자세하게 보고 싶거나 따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무료로 그냥 보내드릴 거니까 요청해 주시길 바라고, 우리 HD 현대마린솔루션의 전망 자체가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 슈퍼사이클이 다가오는데 HD 현대마린솔루션의 계열사가 어딥니까? HD현대. 여러분들 뭐 벤츠 사서 아우디에 수리 맡기실 겁니까? 벤츠는 벤츠에, 아우디는 아우디에, 무조건 HD 현대에서 건조한 선박은 HD 현대마린솔루션에서 수리를 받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HD 현대는 대한민국 선박 제조 업체 중에 당연히 탑이라고 볼 수 있고요. 조선업 슈퍼사이클의 환경규제 수혜까지 제대로 받아주면서 고객사까지 이미 전부 확대가 된, 이미 확보가 된 그러한 주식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주식 진짜로 별로 없잖아요. 제가 아까워서 미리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진짜로 괜찮은 좋은 주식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꾸준히 좋은 주식들 많이 발굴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이번에도 우리 주주님들 꼭 좋은 소식들 많이 받으셔서 좋은 수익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영상 도움되고 있다면 우리 주주님들 구독과 좋아요 하나씩만 부탁드립니다. 차석필이라고 유튜브 검색해 주시면 제 개인 채널 나오니까 구독하시고 유용한 정보 많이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무조건 무료로만 진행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신규 상장주 뭐예요? 기존 주주들이 바로 매도를 할 수가 없다. 사실상 유통 가능한 주식이 이 20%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가볍고 상승에 유리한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기회 진짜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제가 마린솔루션 상장이라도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대응 영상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구독하시고 빠른 대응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또 이러한 허점을 발견해서 투자를 해야 한다. 자, 허점 뭐예요? M&A 이슈가 있습니다. M&A. 자, 이번에 AS 사업부 또 인수하겠다고 직접 공시했습니다. 얼마짜리? 2025년 무려 300억짜리 써가면서 어떠한 기업 인수하겠다고 밝히는 겁니다. 제가 이 M&A 인수 관련해서 인수될 종목 세 가지 정도 알고 있는데 그것도 제가 앞으로 천천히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선박관리 회사에 579억 이상 써서 인수하겠다. 자, 그리고 설계회사 주식도 인수하겠다. 얼마? 483억 써서 인수하겠다 밝혔습니다. 이러한 대형주들이, 이러한 대형 계열사가 인수를 하겠다고 밝힌 기업의 가치 자체는 정말 어마무시하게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다.
이러한 급등을 보여주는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이러한 인수 가능 종목들과 그리고 어떻게 현대마린솔루션이 상장 당일날 어느 부분에서 우리 주주님들이 매도를 하셔야 수익을 잘 볼 수 있을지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좋아요와 그리고 구독 하나씩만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제가 좋은 영상 많이 올려드릴 겁니다. 좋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